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오늘은 거의 확실히 깰 것 같아요. 자, 냉동 트럭이죠. 지금 몇 차전인지도 기억이 안 나. 몇 차전인지도 기억이 안 나. 내 생각에 지금 한 7차, 6차전? 7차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자, 8단계 깰 거거든요. 제 생각에 깰 것 같아요. 자, 바로 깨보도록 해보죠. 근데 이것도 또 약간 운빨이라서 일단 여기서 한 번에 깨져야 된다는 보장 이거 깨졌죠? 좋아. 아, 뭔가 여기서 좀 저기 한 번에 깨졌어야 되는데. 자, 그래도 어디까지 좀 왔어? 어느 정도 좀 왔어? 아, 잠깐만. 저 박스가 안 부서졌다. 다시 한번. 미쳤죠? 다시 한번. 지금 느낌 좋아. 지금 느낌 좋아. 아, 저기 안 부서졌다. 큰 박스. 와, 저기 안 부서지다니. 아, 미쳤다. 이게 11초까지 안 부서졌다는 건 미친 거야, 미친 거. 미쳤죠? 좋아, 나쁘지 않아. 자, 여기서 부서져라, 부서져라. 좋아요. 됐어, 됐어, 됐어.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여기서 바로, 여기서 바로, 여기서 바로. 아씨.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 아, 저기서 저기 안 부서지다니. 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저게 저 큰 박스가. 야, 또 하나. 자, 한 번에 안 부서졌죠? 미쳤죠? 아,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 이거 안 나와, 씨.
다시 한번 가보자. 아씨, 왜 안 부서지는 거야. 미쳤죠? 자, 한 번에 부서져야 된다. 자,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요. 자, 이것도 부서져야 돼. 부서져야 돼. 부서졌어. 부서졌어. 자, 저 큰 박스도 부서져야 돼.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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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저기 안 부서지네. 아, 미치겠다. 자, 괜찮아요, 이번에. 자, 이거 부서져야 된다. 아, 미쳤죠? 자, 부서져야 된다, 부서져야 된다, 부서져야 돼. 자, 이거 이번에 부서져야 돼, 이번에. 아, 또 한 박스가! 미치겠네, 미치겠어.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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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자, 12초, 12초, 12초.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한 번에 부서져라. 자, 이거 한 번에 부서져라. 이거. 좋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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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자, 저기 안 부서지네. 저기 안 부서져. 아, 저기 안 부서진다. 잠깐만. 자, 스킬 하나 바꿔볼까? 스킬을 헬바운드 한번 가볼까요? 상자 씹어 먹는다. 자, 업그레이드 다 해놓고. 자, 레이저가 138배, 138배. 135, <laughs> 뭐야 이거 500배야? <gasps> 자, 뭐 뺄까? 이거 빼자.
이거 빼, 이거 빼. 자, 이거 빼고 가보자. 저 나쁘지 않아야지. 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저게 부서져야 된다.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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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오! 야, 저게 안 부서지네. 잠깐만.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부서져야 돼, 부서져야 돼. 야, 저게 안 부서진다, 이거. 와, 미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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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됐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 지금 성공 돼버렸어요. 와, 대박이다. 와, 드디어 8단계가. 야, 드디어 8단계야. 야, 진짜 이거 8단계 하나 성공하려고 지금 거의 3일인가 4일을 지금 보냈거든요. 와, 진짜 미쳤죠. 와, 완전 초대박이네. 자, 이거 영상을 아마 한 단계 한 단계로 만들어서 올려야겠는데? 어우, 장난 아닌데요? 일단 뭐 성공을 했고, 기분 너무 좋은데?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이겨가지고, 기분 괜찮은데? 자, 아무튼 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9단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